와, 잠깐 이거 뭐야? <clears throat> 와, 이거 뭐야? 자, 공격시 2% 확률로 15레벨 화염 파도 시전, 10패캐, 3 마법기술 피해, 7 올레지, 3 마상, 3 이치킬. 야, 이거는 좀 미쳤는데? 일단은 조던링이랑 비교했을 때 조던링은 스킬이랑 마나인데 이거는 패캐가 있는데 유니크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화염 파도가 있으니까 신규 캐릭한테 일단은 유용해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마법기술 피해 있으니까 확실히 이쪽으로 쓰라고 지금 내놓은 것 같긴 해요. 근데 물론 다른 캐릭터들도 충분히 활용은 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치킬에 또 마상이 있으니까 이게 활용성 면에서 상당히 좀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거든요.
Good to see you.
해머딘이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다른 캐릭 써도 이건 다 괜찮습니다. 근데 요거 레벨이 또 50이니까 초반 뭐 이런 용은 아니고 엔드 세팅용으로 좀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시는 의견으로는 팔라딘에 써도 괜찮겠다, 원소마가 써도 괜찮다고 하는데 이건 제가 봤을 때 어떤 캐릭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게다가 또 마법 기술 피해가 있으니까 마법류를 쓰는 캐릭터들이 쓰면은 플러스 알파 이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반지에서는 기존에는 레어링만 써는 그런 추세가 있고 그런 것들만 있었죠. 왜냐면은 패캐링밖에 없으니까, 레어링밖에. 근데 이제 유니크에서도 패캐가 나왔으니까 아마 세팅이라든지 뭐 이런데 전반적으로 좀 패러다임이 좀 바뀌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와, 요거는 좀 센세이션하네요. 자, 그리고 제가 다른 것도 온 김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Hello.
어우, 잘 봤습니다. 아, 옵션 보니까 마법 번개 화염 콜드 다 랜덤이래요. 와, 그러면은 지금 다 바뀌어지겠네요. 마법 번개 화염 콜드 랜덤으로 온대요. 야, 그럼 이거 세팅에 지금 다 바뀌겠어요. 아, 확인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먹었는 또 아이템들 살짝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유니크템들 보잖아요? 그러면은 페케 벨트가 있어요. 페케가 지금 16페케인데 이렇게 되면은 페케 패러다임도 좀 바뀌게 되거든요. 기존에는 아예 그냥 스웩을 낀다거나 아니면은 뭐 10페케류인 크랩 벨트를 막 끼나거나 그렇게 제한성이 있었는데 이제 유니크에서도 페케를 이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것들이 지금 나와가지고 지금 세팅에 약간 전환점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심지어 삥까지 있는데다가 달려 그리고 페입 그 올레지도 있으니까 삥밥분들이 기존에 골드랩만 쓰는 거에서 좀 한 단계 윗단계로 쓸 수 있는, 그리고 다른 세팅이 좀 다양하게 할 수가 있는 그런 용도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유닉이 자, 데스마스크도 유니크이 나왔는데 이거는 스킬의 공속 패키가 기본적으로 있어요. 옛날에 우리가 구 그림에서 보면은 이런 비슷한 옵션들이 있었는데 그거의 약간 미니 버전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적 마법 저항도 깎고 화염 저항도 깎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딜적이도 우위도 가질 수 있으니까 속해까지 활용을 해가지고 아마 세팅용으로 요것도 활용이 좀 엔드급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런 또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외적으로도 전용 유닉 방패에서도 지금 나왔거든요. 이거는 악마술사 이 스킬에 패캐 그리고 마법 저항도 있어가지고 이거는 마법 저항을 깎는 그런 용도가 실제로 있거든요. 이 세팅에, 이 캐릭이에요. 그래서 요거에 쓸 수 있는 거 플러스 방패의 피해까지 있으니까 물리적으로도 뭔가 활용할 수 있는 게 지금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악마술사 전용이기 때문에 악마술사만 활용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위에 이쪽으로 세트도 나왔거든요. 호라존 장갑에 강타가 있어요. 그래서 강타를 활용하면은 굉장한 좀 이점이 있는 게 이점이 강타장으로요. 근데 강타장은 공속이 있는 대신에 옵션에 거기에 쓸 수 있는 고유 옵션들만 있는데 요거는 세트인데다가 세트 아이템에 추가 옵션이 있어요. 이걸 다 세트로 하게 되면은 30 마법 스킬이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30 마법 스킬이 어느 정도의 위력까지는 보여줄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아마 세트도 활용이 잘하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건 호라존 일종 이 세팅이죠. 악마 스킬도 있고 요것도 악마 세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룬로드도 몇 개 있는데 마녀단, 스킬에 패캐가 붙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전용 뚜껑 했는데 일반 뚜껑에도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활력이랑 화염저항력도 있는 것도 있어서 이건 또 맨땅에도 쓸 수 있을 것 같고, 번이라는 것도 있어요. 악마 이 스킬 있는 거. 근데 요거는 좀 맨땅용 같은데 기본적으로 옵션 자체가 다른 거, 자맹이라든지 이런 게 대체제가 있어가지고 실제로 사용이 어느 정도 될지는 약간 조금 세모 정도고요. 그리고 이것도 재앙의 맹약자라는 또 세트도 나왔고, 그리고 의식이라는 또 룬로드도 나왔는데 이거는 아마 이 원소술사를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공속의 피해. 왜냐면 이쪽에도 물리 세팅이 있거든요. 그럼 물리 세팅은 실제로 증댐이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온 것 같고, 공호라는 것도 나왔는데 이건 스킬이랑 패캐가 굉장히 높게 붙었어요. 게다가 추가 스킬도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추가 스킬을 활용한 이 패캐와 스킬 요것도 아마 활용 가치가 좀 높을 것 같으면서 엔드로도 실제 지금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적으로 세트에 패캐가 붙은 초반용 아이템도 있어요. 초반에는 패캐 붙은 아이템이 없었거든요, 기존에는. 그래서 초반에 이것도 활용할 수가 있는데 두 줄 벨트니까 업그레이드를 해야겠죠. 그리고 이 외적으로도 전용 또 룬 워드도 있어요. 막 경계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소켓이 나오는 고문서에 만들 수가 있는데, 이거는 달려막기 속도, 그리고 뭐 피 마나, 뭐 올레지, 뭐 이런 옵션들이 있는데, 사실상 이게 스킬이라든지 패캐 뭐 이런 게 없어가지고 엔드로 쓸 수 있을지는 약간 좀 세모적인 좀 그런 요소가 있는데, 지금 아이템들 기존에 있는 것 못 쓰는 것들도 이렇게 다양한 아이템들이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활용성이 갑자기 생긴 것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이템 정리하시는 분들 함부로 버리지 마시고 혹시나 keeping해 두셨다가 나중에 활용될 수 있으니까 한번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 야, 이거는 얼굴이 진짜 저랑 좀 비슷하네요. 예. <laughs>